조금씩 덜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먹고 싶게 생겼어. 꾸덕꾸덕한 따세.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빠밤빰빰. 입체감 있게 하는 게 따단따. 짜잔! 저는 결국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친구네 집에 와 있어요. 그림을 오늘 같이 그리려고 재료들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3인 3색 그림 그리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다들 색깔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죠. 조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 되게 생크림같이 먹고 싶게 생겼어요. 꾸덕꾸덕한 크림이 들어있어요. 얼마나 필요할지 지금 처음이라 모르겠으니까 넉넉하게 일단 부어볼게요. 이렇게 부었을 때 부어지진 않고요. <laughs>
되는 줄 알았지.
대박! 좀 더 할까? 부족하게 하는 것보다는 여유 있게 해가지고 남는 게 나으니까. 다음은 색깔! 이 주황색을 먼저 조금씩 섞어보겠습니다. 조금? 너무 조금? 이럴 때 쓰려고 교반봉을 가져왔어요. 여기 구멍이 나 있어가지고 이런 거 섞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제가 부족하면 이런 걸로 좀 조색을 해보려고 했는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 예쁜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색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빨리 끝나버린 조색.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는데 딱 마음에 드는 색깔이에요.
와, 너무 재밌다. 너무 뭔가 스트레스 풀려, 그리고.
재밌다. 우리 이거 자주 자주 하자. <laughs> 거실 그림 교체 시기마다 <laughs> 만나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놀고 나중에 편집하면서 또 혼자 웃고 있을 거야.
아, 잡음이.
이렇게 지금 사방에 먼저 테두리를 둘러줬고요. 저는 이 가운데에도 좁은 라인을 만들 거라서 작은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나 근데 좀 자연스럽게 잘하고 있지? <laughs> 중간 점검입니다. <laughs> 색깔이 엄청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치, 너무 예쁘지, 색깔이.
완전 섞지 않고 이게 섞을랑 말랑한 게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와, 덜 섞는 것도 진짜 예쁘네. 나도 덜 섞을 걸 그랬나 봐.
큰 거부터 해봐.
가까운 거부터. <gasps> 이거 바르니까 느낌도 좋아.
아, 그러니까 언니 바르니까 엄청 스트레스 풀려 그리고.
바를 때. 헤라로 이렇게만 해도
그러니까 그 예쁘고. 나 지금 그런 거 하려고.
오, 너무 예쁘다.
이런 게 <laughs> 나오니까.
어. 이게 질감 자체가 그냥 뭐 일단
맞아. 입체감이 있으니까 기본은 그냥 하는 거지. 빠세. 그냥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laughs> 아이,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아, 고민되네. 네, 그냥 죄송합니다. 보다가 예뻐서 안 되겠어요. 가운데 줄을 그냥 없애겠습니다. 오, 오. 제가 왜 방향을 전환했냐면 이렇게 보니까 이게 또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 이렇게 가로로 결이 살아있는 게 예뻐가지고 여기 있는 테이프를 다 떼고 전체로 다 이 가로 무늬를 채워보겠습니다. 여기에서 헤라로 조금씩 덜어가지고 발라줍니다. 양을 많이 하면은 구멍 같은 게 없이 좀 그림이 나오고 양을 적게 하면은 더 거칠게 완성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주고 나서 모서리에 있는 거는 이렇게 여기다가 덜어주는 게 깔끔한 라인이 나옵니다. 하면서 깨닫게 되는 이런 팁. 이렇게 면을 다 채웠어요. 짠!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전문가니까 이게 그림을 크게 보면서 할 수가 없다.
이야, 정말 3인 3색이죠? 이제 이 테이프를 마지막으로 떼어줄게요. 두근두근. <laughs> 두근두근. 빠밤빰빰. 와우!
되니?
이 희열.
와, 신기방기다. 내가 이걸 했네. 짠! 이렇게 해서 완성을 다 했고요. 저는 이거를 거실에 걸 거고 시간이 남아서 <laughs> 친구 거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이 미니미 버전으로 만들어서 커플템이 됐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약간 이렇게 입체감 있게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짠! 3인 3색 거실 그림 완성! 여기 노랗게 된 게 안 이뻐서 가리고 싶다고 요걸 만든다고 했거든요. 따단따! 예쁘다.
어, 예쁘다, 대박.
마음에 들어요, 고객님?
어, 진짜 예쁘다.
괜찮네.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러면 저희 집에 세팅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입체감을 너무 얇게 줘가지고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티가 많이 안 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거 만드실 때 입체감을 꼭 두껍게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짜잔! 저는 결국 붓칠을 좀 더 했습니다. 괜히 망칠까봐 겁먹었던 거에 비해서는 괜찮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집 꾸미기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안녕!